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위임식 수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문에서 그 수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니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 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위임식 수양이 나옵니다. 이 거제로 들었던 거, 요제로 사용했던 것들입니다. 자, 이것들은 어떻게 하는가 봤더니 이것을 먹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자, 한 가지는 거룩한 곳, 그 지정된 곳에 가서 그곳에서 고기를 삶게 되어집니다. 자, 삶은 고기를 가져다가 이제는 다 삶고 난 다음에는 회막문입니다. 회막에 들어가는 그 문 앞으로 가지고 와서 먹게 되어집니다. 보면 고기와 그 다음에 광주리에 있는 떡 같은 것을 가지고 와서 먹습니다. 먹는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타인은 먹을 수 없고 그 고기는 오직 아론과 그의 자녀들만이 그것을 가져다가 먹게 되어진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타인이 못 먹는 이유는 거룩하기 때문이다. 거룩한 이유가 있어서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한 다음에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 그날 먹으면 그 다음날 아침이 되면 이것은 먹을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그 고기 자체가 거룩하기 때문에 더 이상 먹지 말고 불사르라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기 안에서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단어가 무엇인가 그러면 거룩한 곳, 거룩하게 하는데 쓰는 것, 그 다음에 거룩하기 때문이고 그것이 거룩한 즉 먹지 못하는 결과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이 수양이 거룩하다, 구별되었고 그래서 이걸 삼는 공간도 구별된 공간이요. 먹을 때도 구별된 사람이 먹고 일반인들이 타인이 먹지 못하는 것은 그것이 구별된 음식이기 때문이고, 뿐만 아니라 그 음식이 남아서 더 이상 먹지 못하는 이유도 구별된 것은 구별된 그 기간 안에만 먹게 되어져 있다라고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구별됨 안에도 장소와 시간과 그 다음에 사람, 이 모든 것을 구분하셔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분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위임식이라는 것은 간결합니다. 제사장의 사역을 어, 이제는 당신이 이 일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그러면 이 위임식이라는 이것이 당신은 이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고 그것을 위하여 주어진 제물이고 이 제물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공간에서 일을 한 그것으로 먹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위임되어져 있는 이 일들 가운데 하나님은 거룩하게 거룩한 곳, 거룩한 음식, 거룩한 장소, 거룩한 물건으로 이렇게 구분한 것은 그의 삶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늘 인식하면서 살아가게끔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거룩한 곳에 있어야 되고 거룩한 사람이 되어져야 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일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고 뿐만 아니라 내 시간이 지남, 하나님의 시간이 지나면 내가 그 거룩한 그 시간들을 다시 내 것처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없음을 우리 가운데 알려줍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은 거룩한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받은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이다라고 말하는 이 말 가운데는 저와 여러분의 시간, 저와 여러분의 있는 삶의 장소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먹는 모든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또한 세상 그 공간 안에서 구별된 장소를 선택하시고 구별된 시간에 구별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구별된 시간들 안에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것들을 놓치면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왜 그런가 보면 너무 바쁘다는 핑계, 그리고 어 뭐 다 같은 사람인데 어때? 라는 생각 뿐만 아니라 시간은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내 것으로 착각하는 것들, 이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구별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것들을 제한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런 제한 안에 우리가 그냥 타협하기 시작하면 그 모든 제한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아닌 것을 더 의지하게 되어지고 하나님 아닌 것에 더 목적을 두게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장소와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이 주신 사람들 안에서 구별된 생활들을 하시고 구별되게 음식을 취하시고 구별된 시간 안에서 매일매일을 살아가십시오. 여기서 구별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구별이 아니라 세상 안에서의 거룩한 공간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귀한 하루를 시작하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깊이 있게 생각해야 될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안에서 나는 구별된 사람이요, 내가 있는 곳은 하나님이 구별한 공간이요, 내가 먹는 음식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별된 음식이요, 뿐만 아니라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나로 인하여 세상에서 구별되어지고 그들의 삶 안에 하나님의 전능함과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시고 그 살아가실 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거룩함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머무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존귀한 하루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우리의 뜻을 다하고 우리의 모든 걸 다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모든 삶에 늘 구별되고 뿐만 아니라 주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는 그 순간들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구별된 장소와 시간과 사람 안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존귀하고 복된 또한 귀한 거룩한 하루가 되어지며 또한 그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정말 철저하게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각 사람 위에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